화는 무슨 화를 낸다고? 이 표현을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오늘은 드라마 속에서 반문 표현 한번 배워볼게요.
您跟我客气什么呀，妈？
您跟我客气什么呀，妈？您跟我客气什么呀，妈？客气란 단어는 모두 알고 계시죠? 예의를 차리다, 체면을 차리다 란 뜻이죠. 이 동사 뒤에 什么를 붙여서 반문을 나타낼 수 있어요. 客气什么呀 라고 하면 예의는 무슨, 체면은 무슨, 체면 차리지 마, 不客气,别客气의 뜻이겠죠? 您跟我客气什么呀，妈? 엄마 나한테 무슨 체면을 차려요? 이런 뜻이겠죠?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엄마에게 딸이 카드를 드리는데요. 엄마는 안 받으시려고 하네요. 다시 한번요.
您跟我客气什么呀，妈？您跟我客气什么呀，妈？
您跟我客气什么呀，妈？您跟我客气什么呀，妈？
我我我吃什么醋啊？
我我我我吃什么醋呀？我我我我吃什么醋呀？吃醋란 단어는 질투하다 란 단어죠. 吃는 먹다고요. 醋는 식초죠. 식초를 먹다 이 표현은 질투하다 란 뜻인데요. 동사 뒤에 목적어가 있다면 什么는 동사와 목적어 사이에다 붙이시면 돼요. 질투는 무슨 이런 뜻이겠죠. 我我我我吃什么醋啊? 내, 내, 내가 내가 무슨 질투를 한다고? 나 질투하는 거 아니거든? 이런 뜻이겠죠. 모르는 남자가 여자친구에게 다가와 연락처를 묻자 남자가 질투를 해요. 남자친구가 쑥스러운지 질투가 아니라고 하네요. 다시 들어볼게요.
我我我吃什么醋啊？我我我吃什么醋啊？
我我我我吃什么醋呀？我我我我吃什么醋呀？
你们起什么哄啊？
你们起什么哄啊？你们起什么哄啊？起라는 단어는 일으키다 란 뜻이고요. 哄이란 단어는 떠들다, 떠들썩거리다 란 뜻이에요. 起哄은 이압사겠죠. 소란을 피우다, 법석을 떨다 란 뜻이에요. 가운데 什么를 써서 반문을 나타냈네요. 你们起什么哄啊？你们起什么哄啊？ 너네 무슨 법석을 떨고 그래? 니네 무슨 소란을 피우고 그래? 그렇게 하지 마. 법석 떨지 마. 이런 뜻이죠. 남자의 친구들이 남자의 여자친구를 보고 난리를 치네요. 다시 한번요.
你们起什么哄啊？你们起什么哄啊？
你们起什么哄啊？你们起什么哄啊？
我一块加加加加加什么微信啊？不能加那个。
加加加加什么微信呢？不能加。加加加加什么微信呢？不能加。加란 단어는 더하다 란 뜻이고요. 微信은 위챗이죠. 加微信은 위챗에 친구 추가하다 란 뜻이에요. 우리나라로 보자면 카톡 친구 추가하다 하겠죠. 여자가 인기가 많네요. 또 다른 남자가 와서 연락처를 받으려고 하자 남자가 얼른 제지하고 있어요. 加加加加什么微信呢? 추가는 추가, 추가는 무슨 추가를 한다고. 不能加, 추가할 수 없어. 加加加加什么微信呢？不能加. 다시 들어볼게요.
我一块加加加加加什么微信啊？不能加那个。我一块加加加加加什么微信啊？不能加那个。
加加加加什么微信呢？不能加。加加加加什么微信呢？不能加。
我现在我还生你什么气呀？
不气了，不气了。
我现在还生你什么气呀？我现在还生你什么气呀？我现在 내가 지금 我还还는 아직도 여전히겠죠. 生气가 화를 내다 란 단어고요. 生你气는 너에게 화를 내다고요. 生你什么气 반문이겠죠. 너에게 아직도 무슨 화를 내고 있겠니? 화 안 났거든. 다시요. 我现在还生你什么气呀? 내가 지금 내가 아직도 너한테 무슨 화를 내겠니? 딸이 엄마의 허락도 없이 혼인신고를 해서 엄마가 좀 화가 났는데 딸이 와서 풀어드리고 있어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我现在我还生你什么气呀？
不气了，不气了。
我现在我还生你什么气呀？
不气了，不气了。
我现在还生你什么气呀？我现在还生你什么气呀？
不气了就回家吧。
<laughs> 回什么家呀？
不气了就回家吧。回什么家呀？不气了就回家吧。回什么家呀？不气了 화가 안 났으면 就回家吧. 그러면 집에 가요. 回什么家呀?回家가 집에 가다고요. 回什么家는 무슨 집에 가? 집에 안 갈 거야. 이런 뜻이겠죠? 다시요. 不气了就回家吧。回什么家呀? 화 안 났으면 집에 가요. 집은 무슨. 혼자 집에 있는 게 적적했던 엄마가 요양원에 들어와 살기로 하는데요. 딸은 자기 때문에 엄마가 화가 나서 요양원에 오신 줄 알고 자꾸 집으로 가자고 조르네요. 다시 들어볼게요.
不气了就回家吧。
<laughs> 回什么家呀？
不气了就回家吧。
<laughs> 回什么家呀？
不气了就回家吧。回什么家呀？不气了就回家吧。回什么家呀？
我啃什么老？你管得着吗？
我啃什么老？你管得着吗？我啃什么老？你管得着吗？ 啃은 갉아먹다 란 뜻이 있고요. 老는 노인이겠죠. 啃老는 노인을 갉아먹다. 이 단어는 부모에게 빌붙어 살다 란 뜻이에요. 이합사기 때문에 가운데를 벌려서 什么를 붙여서 반문을 나타냈어요. 我啃什么老? 내가 무슨 부모에게 빌붙어 산다고? 你管得着吗?你管得着吗? 管은 상관하다고요. 着는 목적 달성을 나타내주는 보어죠. 管得着는 상관할 수 있다고요. 부정 형태는 管不着겠죠. 管不着는 관여할 능력이나 자격이 없다란 뜻이에요. 가능 보어는 주로는 이렇게 부정 형태로 쓰거나 긍정 형태는 의문 형태로 쓰는 경우가 많아요. 你管得着吗? 이 뜻은 결과적으로 管不着의 뜻이겠죠. 네가 상관할 수 있겠어? 결과적으로 상관할 수 없다란 뜻이에요. 무슨 상관이야? 이런 뜻이고요. 我啃什么老？你管得着吗? 내가 무슨 부모에게 빌붙어 산다고? 무슨 상관이야? 네가 무슨 상관이야? 둘째 아들이 돈을 벌면서도 부모의 돈을 자기 돈처럼 쓰는데요. 여동생이 한 소리 하자 오히려 큰 소리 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我啃什么老？你管得着吗？我啃什么老？你管得着？
我啃什么老？你管得着吗？我啃什么老？你管得着吗？ 앞에서 배웠던 표현들 모두 정리해 볼게요. 나한테 무슨 체면을 차려? 您跟我客气什么呀？您跟我客气什么呀? 내가 질투는 무슨? 我吃什么醋呀？我吃什么醋呀? 무슨 법석을 떨고 그래? 你起什么哄啊？你起什么哄啊? 친구 추가는 무슨? 加什么微信呐？加什么微信呐? 내가 너한테 무슨 화를 낸다고? 我生你什么气呀？我生你什么气呀? 집에 가긴 뭘? 回什么家呀？回什么家呀? 부모에게 빌붙어 살긴 무슨? 我啃什么老？我啃什么老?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您跟我客气什么呀？您跟我客气什么呀？我吃什么醋呀？我吃什么醋呀？你起什么哄啊？你起什么哄啊？加什么微信呐？加什么微信呐？我生你什么气呀？我生你什么气呀？回什么家呀？回什么家呀？我啃什么老？我啃什么老？